그리스 리그 올림피아코스에서 뛰고 있는 황인범이 리그 첫 골로 자신의 진가를 드러냈습니다. 황인범은 팔 일 오후 열한 시 그리스 볼로스의 판테살리코 스타디움에서 열린 그리스 수페르리가 엘라다 십칠 라운드 볼로스전에 선발 출전해 예상치 못한 중거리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미드필더로 나선 황인범은 일 대 영으로 앞선 전반 이십이 분 추가골을 넣었는데요. 아크 부근에서 공을 잡은 황인범은 왼쪽 박스 앞으로 드리블을 치고 나갔습니다. 그러다 수비수 두 명 앞에서 왼발로 번개 같은 강한 슈팅을 날렸고 그대로 오른쪽 골문에 박혔습니다. 상대 골키퍼가 손을 뻗었지만 황인범의 슛이 워낙 강하고 구석으로 향해 닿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황인범은 작년 여름 삼 년 계약을 맺고 입단한 올림피아코스에서 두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데뷔전이었던 작년 팔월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예선 플레이오프 일 차전 아폴론 리마솔과의 경기에서 골을 터뜨린 이후 오랜만에 맛보는 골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황인범의 이날 득점은 여러 면에서 자신을 돋보이게 만들었는데요. 우선 황인범은 왼발을 사용하긴 하지만 정확하고 힘을 실어야 하는 프리킥이나 중거리 슈팅, 롱패스 같은 경우는 오른발을 썼습니다. 상대 수비도 황인범의 왼발 슈팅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이유입니다. 황인범 앞에 있던 두 명의 수비수는 슈팅 장면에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고 골키퍼도 잠시 멈칫한 탓에 황인범의 슈팅을 따라가지 못했던 것이죠. 황인범은 이 득점으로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렸는데요. 카타르 월드컵 복귀 후 컨디션을 회복한 황인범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향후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이 대 이로 비긴 기안니나와 십사 라운드에서 복귀전을 치른 황인범은 이후 트리폴리스, 이오니코스전에서 잇따라 도움을 올려 이 연승을 도운 바 있습니다. 황인범의 풀타임 활약 속에 올림피아코스는 볼로스에게 사 대 영으로 완승, 리그 삼 연승과 리그 아홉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황의조는 이날도 명단에서 제외되어 여덟 경기째 미첼 곤살레스 감독의 외면을 받았는데요. 소집 명단에는 들어갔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벤치에 앉지 못했습니다. 황의조는 지난해 여름 자유계약 선수로 보르도에서 노팅엄 포레스트로 이적했지만 이적 직후 임대로 올림피아코스에 합류한 바 있습니다. 올림피아코스에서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황인범 선수와 부진을 이어가고 있는 황의조 선수 모두에게 격려와 축하를 보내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